그런 과정에서 이제 추경호가 누구에게 격려를 당했는지 모르나, 아, 원내 문제는 내가 하는 거요 하고 큰 소리로 꽝 쳤어. 근데 큰 소리를 쳤는데도 그 사람은 인상이라는 건 그렇게 자신만만한 인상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알기로는 그 사람이 좀 양순하고 온순한 인품을 가진 사람인데 누구의 명령에 의해서 얘기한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러이러 하니까 국정감사 끝나면 하겠다. 그건 뭐 국정감사 어물어물 끝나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것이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문제가 제기됩니다. 현재로 봐서는 친윤파가 좀 강세입니다. 친윤파는 한 40, 50명 되고, 뭐 친한파라고 갑자기 만들어진 사람, 엊그제 만났던 사람 21명이가 된대요. 신출내기들 젊은 사람 소장파들이에요. 그걸로면 개임이 안 되는데 나머지 한 40명, 45명 내지 50명 정도의 중도파가 있어요. 뭐 안철수니 뭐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시세를 가지고 격론을 벌리다가 투표를 하면 어디로 갈지 모르죠. 그리고 이 특별감찰관이라는 것은 지금 원내 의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후보를 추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국민의힘에서 자기 후보 추천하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천하고 그리고 국회의석을 가지고 있는 무슨 조국혁신당에서 하겠죠. 그러면 세 사람을 뽑으면 그것을 대통령이 그것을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이 쉽게 말해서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사람 선출하면 돼. 그 사람이 그렇게 막 해꾸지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으리라고 봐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이 좀 객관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엊그제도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김건희 여사의 문제점은 있어. 그러나 특검을 받을 만큼 그렇게 잘못된 것이나 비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당당히 나가서 그 얘기 못합니까? 대한민국 헌정 이래 대통령 영부인이 국회에 나가서 특검에 나가서 뭐라고 뭐라고 딱 한마디 얘기하는 그거 못해요? 해버리지 차라리. 뭐가 잘못한 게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은 김건희 사건을 투표로 결정하라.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투표로 결정하라. 그것이 차라리 깨끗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국민의힘의 선량들이 특검의 필요성을 인정해서 검사장을 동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넓게 말해서 국민의힘의 발전을 위해서 나은 방법 아닌가. 난 남의 당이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더 나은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너무 설왕설래하지 말고 이걸 행여나 한동훈 세력을 그냥 일패도지 시켜버려가지고 가장 일사불란한 윤석열 독주체제로 당을 만들려고 하는 생각은 그건 자멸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건 결국은 당이 깨지고 더불어민주당에게 아주 절호의 찬스를 갖다 주는 거 아니냐. 이게 일종의 자멸을 뜻하는 겁니다.